사십오 레벨 몬스터 큰 구름 여우를 잡으러 일본으로 왔습니다. 큰 구름 여우의 정보를 간단히 한번 보고 출발하도록 하실게요. 큰 구름 여우는 예, 사십오 레벨 몬스터, 경험치 백십을 주고 체력 이천육백을 가진 몬스터입니다. 주는 아이템은 뭐 전방, 단공, 토비? 처음으로 토비를 드랍하는 몬스터가 나타났네요. 그러면은 출발해볼게요. 오, 다크스톤 골렘이다. 단 두 방. <laughs> 오, 근데 진짜 세다 사수. 아, 이 브금 들으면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완완 브금. 오케이, 여기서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사십오 큰 구름 여우 챌린지 스타트. 저 안될 것한테 빨리 득해서 복수해달라고요? 어, 망령 왜 이렇게 튼튼하냐? 저거 <laughs> 망령이 변수인데 여기? 와, 세대 때려가지고. 큰 구름 여우는 족밥인데 망령이 문제네. 지금 솔직히 큰 구름 여우가 타겟인데 망령 때문에 너무 느려지잖아 이러면. 잠깐만, 잣됐는데요? 뭐가 잣됐냐면은 지금 시작한지 팔 분 됐잖아? 백 마리도 못 잡았어. 잡는 속도가 너무 느린데 이거? 큰일났다. 망령들 때문에 뭘 할 수가 없네. 어, 팔 분에 팔십이 마리, 일 분에 열 마리 페이스가 맞아? 이게? 음, 보통 녀석이 아니네 이거. 매우 운이 좋다면은 뭐 비틱할 수도 있겠지만은 좀 체급이 많이 다르네. 한 시간 지나고 이제 나무꾼 구하고 나면 조금 나아지겠죠, 살림살이. 아씨, 잠깐만, 여기는 안되겠다. 브금을 딴 걸 들어야겠다. 여기는 너무 브금이 듣기가 싫네. 이 브금을 틀어놓으면은 망령이 어 지가 듀판 줄 알고 내전을 줄 거라고. <laughs> 메이플 스토리 명곡 브금 모음. 어떤 게 과연 느족 브금일까요? <laughs> 어, 구름둥이 왔다. 오스 하이. 빨리 나를 구원해다오. <laughs> 그냥 힐만 쓰면 돼. <laughs> 네, 샤레는 쓰지 마. 샤레는 쓰면 안 돼. 힐 사냥으로 해줘. 아, 이렇게 하면 그래도 좀 나오지 않을까? 확실히 젠율이 올랐다. 너무 좋은데? 진짜 한 시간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도파체 하면서 이렇게 힘들었던 게 언제였더라? 와, 그냥 사냥이 힘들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어 진짜. <laughs> 한 시간 동안. 왜 이렇게 늙었어요? 자꾸 저 인간 나보고 늙었다 그러는데 할 말 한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확실히 어, 방송하는 스트리머 연령층 중에선 조금, 조금 나이가 있는 편이긴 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뭐 어쩌겠어. 그래도 난 방송이 아직 하고 싶은데 <laughs> 이렇게 어, 보내는 여가 생활이 좋은데.
방송하면 시청자 수와 상관없이 재밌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얘기도 막 하고 내가 평소에 생각하고 있던 거 공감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도파첼 전엔 프리코네 방송만 했냐고요? 프리코네도 하고, 프리코네가 메인이었어요. 메인이었는데 뭐 블루 아카이브 할 때도 있었고 뭐 그런 이제 가챠 게임 위주로 많이 했어요. 원신도 간간히 했었고. 메랭한트 개노가다 게임이 호불호 심하다던데 저는 좋아하는 것 같으며. 저도요. 저 옛날부터 좀 노가다 게임 좋아하긴 했음. 그냥 큰 구름 여우가 안 되, 안 되겠니? 큰 구름 여우야. 템 주면 안 되겠니? 개 때려잡았는데 진짜 안 주네. 큰 구름 여우는 템을 가지고 있는가? 큰 구름 여우는 과연 진짜 템을 가지고 있을까요? 망령이 아니라고 오늘 타겟이. <laughs> 오늘 타겟은 큰 구름 여우라고. 망령이 아니야. 근데 망령 이 새끼도 독하긴 독하다. 지금 두 시간 이십 분째 노득이거든요. 그냥 득 자체가 안 나왔어요. 이놈의 빨간 포션은 도대체 왜 주는 거야? <laughs> 아니 근데 그냥 구름 여우는 템 잘 주잖아요. 큰 구름 여우는 왜 이렇게 템을 안 주냐? 렙업은 하겠다고요? 아 그렇네. 심절 받고 있으니까 렙업 잘 된다. 이게 심절인가? 아무튼. 오! 말포. 말포에 낚였어. <laughs> 빨간 포션에 낚였어. 순간 빨간 장비템 뜬 줄 알았어요. 오 뭐야, 뭐 유령 몰고 다닌다. 왜 갑자기 망령을 갖다 주는 거야? 망령 말고 구름여우를 갖다 줘. 배달 민족 주문. 이거 안 시켰는데요. 또르르른 또르르른. <clears throat> 조금만 더 해보자. 왠지 조금만 더 하면 나올 것 같단 말이야. 마카오 카지노에서 똑같은 말을 들었다고? <laughs> 하지만 여기는 슬롯을, 슬롯을 돌리는 게 무료인걸? 무료로 몸만 잡으면 언제든 슬롯을 돌릴 수 있다고. 아 근데 진짜 개그지 같네 망령. 씨. 돌아가시겠구만. 네 시간 넘었죠. 네 시간 사 분. 논스톱으로 네 시간 달린 적 잘 없는데 오늘 달렸네요. 이월 할까요? <laughs> 그냥 딱, 딱 한 십오 분만 더 해보자 우리. 그래도 안 뜨면 오늘은 포기합시다.
텐션도 떨어지고 너무 피곤해서 안 되겠다. 네 시간 어 논스톱으로다가 했으면 많이 했죠. 쌤들, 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진짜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비록 빈손으로 돌아가지만 내일 리벤지를 해보자고. 우리 네 시간 이십사 분에서 포즈 걸어 놓을게요. 다음 방송에 또 뵙도록 합시다. 그럼 안녕 안녕. 뿌바뿌바.
그 다음 날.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큰 구름 여우 이 차전 챌린지 스타트. 파초 받아줘. 감사합니다. 오늘은 좀 빨리 좀 컷해보자. 오늘은 템 좀 뜨라고 여우 코디까지 가지고 해가지고 왔는데 <laughs> 여우 코디까지 해고 왔어. 큰 구름 여우가 어제 네 시간 반째 아이템을 안 줘서 오늘은 좀 코디를 여우스럽게 하고 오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laughs> 여우스럽게 꾸미고 왔어요. 그래도 오늘은 시작부터 도와주는 분이 있어서 좀 든든하네. 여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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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템 떨군다. 죽었니? 살았니? 죽었다. 살았다. 오늘은 진짜 뭐, 뭐라도 떨구겠지. 어? <laughs> 뭐라도 떨구겠지. 와, 파포랑 빨포랑 같이 나와. <laughs> 계열받네 진짜. 그러니까 얘네들은 왜 빨포를 떨구는 거야? 진짜. 레벨이 몇인데 그죠? 나도 그렇게 생각해. 가끔씩 그렇게 포션 설계가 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이 느껴지는 몹이 있긴 해. 야, 잠깐만 저리 비켜봐. <laughs> 아, 망령 개 짜증나 진짜. 왜 이렇게 달라붙는 거야 망령은? 모기처럼. <laughs> 여름철 모기처럼 달라붙어요 진짜. 드랍 테이블 정상인가? 그들의 드랍 테이블은 문제가 없는가? 회사 다녀오고 자료 정리할 거 있는데 자료 정리가 먼저 끝날까? 사리뿌님 득템이 먼저일까? 자료 정리하는데 몇 시간 걸려요? 한 시간 반? 붙어볼만한데? 어, 캬루다냥도 왔어. <laughs> 와, 사인팟이야 사인팟. 저, 이분도 오셨어. Hi. <laughs> 큰 구름 여우 사인팟. 오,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 진짜 좋은데? 제니 몹시 빨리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여우도 개과동물인 그거 어제 어제 내가 한 말이거든요? <laughs> 이미 어제 깨달았어. 이미 알고 있어. 걱정하지 마. 어? 이거 누가 잡은 건데? 예? 아니 저거 얼마지 큰 구름 여우템인데요? 저거 큰 구름 여우템인데? 아, 캬루다냥님이 잡았어요? 아, 그럼 무효. <laughs> 아쉽네. 저분이 잡았대요. 나 내가 못 보긴 했어. 그리고 아니야, 여기 늦었어 보여. 그러면 여기 늦은 서버인가봐. 이거 여우야 바지 한 벌만 더 주라. <laughs> 안되겠니? 여우야 제발 도와줘. 오, 삼천만 화살도 왔다. 샤말바까지 왔네. 저 여우 드랍템이 뭐길래. 저걸바지, 아크스태프, 블루문, 단공 십 퍼센트, 전방 육십 퍼센트, 화이트 피에르타 치마 뭐 이런 거 주는데. 그러게 방금 졸업했어야 했는데 아쉽긴 하네요. 근데 어쩌겠어. 조건이 그런걸. 좀 더 하다보면 또 나오겠죠. 우리 그래도 템을 떨구는 걸 봤잖아요. 그래도. 음. 오인파사. <laughs> 오인파사하고도 아직도 템이 안 떠요. 정막간 묘지 오인파사. 이십 분에 사만이면 한 시간에 십육만 페이스네. 내 눈으로 제가 템을 떨구는 경, 광경을 보고 싶어. 나무꾼의 기원은 동바산 육이죠. 그 동바산 육 위에 나무 잡으실 분 구하면서 그, 거기서 나무꾼이 나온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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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졸업했다! 아크스태프 나왔다! 졸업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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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득템! 아! 아, 감사합니다. 큰 구름 여우. 쿵. 컷! 아, 아크스태프 나왔다! 졸업했다! 일 하옵 아크스태프인 것 같은데요? 아. 자, 어쨌든 이걸로 구름 여우 컷! 감사합니다. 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제 사십오 레벨 몬스터 다음 타겟은 수아 A라는 녀석입니다. 수아 A는 이제 특이사항이 있어요. 어, 어떤 특이사항이 있는지는 제가 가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목검 들고 다니는 A가 수아 A거든요. 얘가 수아 A예요. 어, 여기도 나오네. 근데? 여기도 나오면 여기서 할까요, 그냥? 여기는 보스 안 나오잖아요. 아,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서 할게요, 그냥. 수아 A를 여기서 한번 잡아볼게요. 자, 그러면은 수아 A에 관한 브리핑을 한번 하고, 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짜라짜짜짜. 자, 수아 A는 사십오 레벨 몬스터고요. 사실 드랍 정보가 정확하지 않아요. 뒤에 이 세 개는 아예 메-, 메렌에는 구현이 안 됐고, 뭐 에메랄드 귀걸이 이거 하나 준다고 돼 있는데 이거 말고도 분명히 주는 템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laughs> 예, 수아 A는, 어, 아이템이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사십오 수하 A 챌린지 스타트. 난두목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요? 뭐 여기가 훨씬 좋지 않아? <laughs> 아, 여기는 에이비씨가 다 나오네. 거의 버블티인데 진짜 이거. <laughs> 그래서 쇼 죽을 때 직쇼하고 죽는 거 개웃기네 진짜. 잠깐만, 여기 한번 구경이나 해봅시다 우리. 어! 씨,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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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잠깐만. 아, 내가 축배짱으로 잡을게요 저거.
이런 이 정도 내구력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그래서 저거는 잡을 놈이 있어야 되긴 해요. 여기 한번 젠양을 보자. 저 내가 이 캐릭 맞으면 한 방에 죽어요 진짜. 이천팔백 깎여요. 이천팔백. <laughs> 내가 한 대만 때려볼게. 나 미스, 나 미스, 나 봐. 오, 어, 미친. <laughs> 존나 무섭다. 오야붕 점프 뛰는데요? 존나 무섭다. 저번 총 쏜다 오야붕. <laughs> 아, 되냐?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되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되기 때문에 잡아야 돼요. 보셨죠? 왜 나무꾼을 쓰는지 봤지 이제? <laughs> 일부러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납득 못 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자, 이번에는 이제 제대로 저 보스는 보스만 축배로 처리하고 그렇게 한 시간 해보겠습니다. 이득 아니죠. 내가 수하한테 죽었으면 이득인데 저는 챌린지 몹이 아니잖아. 근데 잠깐만, 여기가 오히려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야, 여기 이 번도 괜찮은데? 쇼와 뒷골목 이 번. 여기는 안심하고 사냥할 수 있거든. 여기도 A 많이 나오는데 그냥 여기서 할까요? 그죠? 두목이 안 뜨는 것이 안전하지 확실히. 아, 근데 여기가 수하 A가 더 많이 나오는데? 잠깐만, 진짜로. 아, 그냥 두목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냥 몹젠이 여기가 좋은데요? <laughs> 제, 근데 제 죽을 때 진짜 비장하게 죽는다. <laughs> 뭐 어디 뭐, 어, 거의 뭐 이순신 장군처럼 죽는데요? 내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하면서 죽는 것 같은데. <laughs> 개떨거지 주제에. <laughs> 그러니까 이름도 없는 주제에 수하 에이비씨인 주제에. 근데 얘네는 진짜 경험치를 많이 주긴 한다. 수하 A 제가 사십오 레벨이거든요. 근데 경험치 백삼십을 줘. 진짜 많이 준대. 백삼십이면 거의 오십 렙급 몬스터거든. 저... 어! 컷! 십 분 컷! 수하 A! 어, Red Great Helmet 먹어주면서 수하 A 십 분 컷 합니다. 십 분 컷. 감사합니다. 수하 A. 어, 컷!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뿌아뿌아. 사십오 레벨 다음 몬스터 루나픽시를 잡으러, 예, 오르비스에 왔습니다. 자, 루나픽시가 주는 템을 간단히 알아보고 바로 출발하도록 하죠. 자, 루나픽시는 사십오 레벨 몬스터로 구공삼, 구공사, 구공오 이런데 굉장히 많이 나오는, 네, 그런 몬스터죠. 특히 구공사에 많이 나오기로 정평이 나 있는 그런 몬스터입니다. 자, 원래 레벨 사십오, 경험치 백오를 주고 체력 이천오백을 가진 그런 몬스터입니다. 자, 루나픽시는 옛날에는 노우가 참 맛있는 아이템이었는데 요즘은 노우는 맛없고 신점 십 퍼센트가 떠면 참 맛있는 아이템이겠죠. 그래서 신점 십 퍼센트를 노리고 한번 사냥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우리 족밥 몬스터 루나픽시. <laughs> 족밥 몬스터라 하고 또 이렇게 방심, 방심하면 또 큰일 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얘는 진짜 족밥이잖아. <laughs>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사십오 루나픽시 챌린지 스타트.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일발달 원한다고요? 구공삼이 나올라나 사가 나올라나? 어차피 혼자서는 못 우려먹는 몹이, 맵이긴 한데 둘 다 이게 사로 가면은 밑에가 너무 몰린단 말이야, 몹이. 요새는 구공사도 사람이 없다. 와, 여긴 아이언 에로우가 휘어 들어가기만 한다면 정말 짱인데. 구공사는 어, 족밥 몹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다. <laughs> 이런 맵이기 때문이지. 아직 놀라지 마라. 여기가 더 놀라울 거. 여기 요 밑에가 더 놀랍다. <laughs> 자, 요 밑에가 더 놀랍습니다. 자, 이런 맵이기 때문에 구공사는 제가 족밥이라고 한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는 뭐 대충 이렇게 한 자리 잡고 일단 double shot, double shot, double shot, double shot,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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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사냥을. 여기 원래 파사하던 거 맞아요. 옛날에 루디브리엄도 없을 때, 예, 그런 시절에 여기서 많이 사냥했어. 여기도 썬콜 많이 왔지. 그냥 밑에만 계속 하고 싶다. <laughs> 안 올라가고. 저 악마 같은 사리뿌에게 미팅을. 어이, 내가 무슨 악마야. 어, 저같이 선량하고 마음씨 착한 스트리머가 어딨습니까? 음, 확실히 <laughs> 수아에이보단 더 걸리네. 그래도 삼십 분 정도 하면 나오지 않을까? 라는 희망을 가져본다. <laughs> 몬스터 진짜 많다. 근데 여기 루나픽시. 루나픽시 진짜 많다. 진짜 루나픽시 천국이다. 다시 한번 올라갔다 오자. 와, 뭐 많다. <laughs> 근데 잠깐만, 밀지 마라. <laughs> 갑자기 젠데서 밀지 마라 진짜. 짱나니까. 오! 득템 컷! <laughs> 감사합니다. 루나픽시 십육 분 만에 컷해줍니다. 네, 오케이. 역시 뭐 예상된 수순이죠. 루나픽시 컷. 감사합니다. 루나픽시 컷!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레벨 사십오 몬스터 청화사 홍화사를 잡기 위해서 예, 무릉으로 왔고요. 네, 룰렛 결과 예, 홍화사가 걸렸기 때문에 홍화사를 먼저 잡으러 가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홍화사가 어떤 아이템을 주는지 한번 보고 가시도록 하죠. 자, 홍화사는 레벨 사십오, 경험치 백십, 체력 이천오백오십을 가진 몬스터입니다. 자, 홍화사가 주는 아이템은 단 여섯 개예요. 스릴 크루세이더 헬름, 브리스트, 자월, 아크 스태프, 전방 육십 퍼센트, 두공 십 퍼센트 이렇게 줍니다. 그 다음에 홍화사가 이제 뱀이 나오는 맵이 두 개가 있는데, 꽃뱀의 영토에 일곱 마리, 그 다음에 하늘숲이 끝나는 곳에 열네 마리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늘숲이 끝나는 곳으로 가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사십오 홍화사 챌린지 스타트. 오케이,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홍화사님, 저에게 템이란 걸 한번 줘보십시오. 홍화사님.
아니, 들깨 하면 빡치는 게, 빡치는 것 중에 하나가, 들깨 챌린지 할 때는 멋들이 템 주고, 멋들 챌린지 할 때는 들깨가 템 준 거. 그게 또 빡치는 점 중 하나예요. 뭐 이렇게 템을 푸짐하게 주니? 청화사야. 사람 놀래게. <laughs> 어? 그렇게 템을 푸짐하게 주면 안 돼. 템을 푸짐하게 줘야 될 건 홍화사라고, 홍화사. 홍화사 아저씨. 아, 아저씨? 아가씨? <laughs> 근데 얘네는 몸빵밖에 공격 못하나? 어, 몸빵 공격밖에 없구나. <laughs> 사리뿐이 메이플 몬스터는 젠과 동시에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 로직이라 스틸이어도 아이템을 미리 보는 것이다가 찐인가요? 맞아요. 스틸 쓰면 그 안에 들어있는 템 중 하나가 나오는 겁니다. 일정 확률로. 셧다운은 어떤 로직인지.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가 늘어나잖아요, 드랍템이. 그 셧다운이 적용됨으로 인해 한 번 더 룰렛을 돌리는 걸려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홍화사는 그래 꽃뱀이라 쳐. 청화사는 도대체, 도대체 왜 수영 모자를 쓰고 다니는 거야? <laughs> 청화사는 정체가 뭐야? 너 왜 그러고 다니냐고. 수영 모자예요, 수영 모자. 들고는 템이 네키의 수영 모자임. 셧다운을 쓰면은 원래 드랍, 드랍 테이블에 들어있지 않던 아이템이, 안에 들어있지 않던 아이템이 새로 생길 확률이 있을까? 있다는 건, 건가요? 내가 옛날부터 하나 궁금했던 게, 그 스틸을 쓰면은 특정 몹이 가지고 있는 템 중에서 뭐 하나를 빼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셧다운의 논리가, 아, 로직이 이제 아이템 테이블을 리셋시키는 거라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홍화사라는 몹한테 스틸을 써서 메소를 얻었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셧다운을 걸었어. 또 스틸을 썼어. 또 메소가 나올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그 셧다운을 안 쓰면 그럴 확률이 없거든. 뱀새끼, 이놈의 뱀새끼. 아, 안심하고 아이템 줘도 된다. 아, 뭔가, 뭔가 살짝 필이 오는데. 템이 나올 것 같은 필. 잘 다녀오세요. <clears throat> 양양 가서 양꼬치 먹고 와라. 양양은 뭐가 유명하지? 양양은 뭐 있어요? 서핑. 아, 저는 강원도와의 인연은 군생활밖에 없어요. 군생활 강원도 화천에서 했어요. 그거 말고는 강원도 갈 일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화천도 막 산천어 축제 이런 거 할 때는 관광객 많이 온다던데. 가끔씩 이제 옛날에 군부대 이십칠 사단 폐지하고 막 군부대 몇 개 폐지했잖아요. 그때 막 그 군부대 인근 주민 죽어났다 막 뉴스 이런 거 났었잖아. 그때 뉴스에 나오던 게 진짜 내가 군생활 하던 곳이었어. 사창리. 야, 근데 거기도 많이, 어, 담합해가지고 많이 군인들 등쳐먹었다. 거기도 진짜 생각해보면은. 이천십 년에 내가 군생활 했다 그랬잖아. 이천십 년 당시, 그때 당시 피씨방이 한 시간 천오백 원였었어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었어. 강원도는 일단 택시에 미터가 없다고요? <laughs> 복귀하는데. 아, 그런가? 그랬던가? 시골 가려면 콜밴 부르거나 딜 쳐야 된다고? 어... 요새도 그래요? 요새는 그 카카오 택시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카카오 택시 부르면 오지 않나 요새는? 도시 지역만 와요? 어... 칠하는 내일 한 번 더 도전한다고? 아, 내일은 붙을 겁니다. 돈 써서 소중한 메소 써서 하는 건 내가 응원해 줄게요. 그거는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비싼 스킬 북 실패해본 심정을 알기에 내가 진짜 실, 뭐냐 스킬 북 실패했을 때 진짜 타격이 크거든요. 생각, 생각 이상으로. 그럴 때 누가 긁으면은 진짜 잘 긁힌다고. 조심해야 돼. 요즘 뭐 재밌는 뉴스 없나? 재밌는 이야기가 없나? 자, 그래서 요즘 내가 좀 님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잡담을 하면서 이제 덕파체를 하고 싶어서 막 최신 뉴스 이런 거 많이 보고 오는 편인데 요즘 방송을 좀 많이 자주 했나? 그래서 <laughs> 예, 지금 소재거리가 없네 오늘은. 그래도 최근에 막 여러 가지 얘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방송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 아, 맞다. 맥날 고구마 버거 먹어보신 분 있어요? 아, 나 고구마 버거 너무 먹어보고 싶은데. 어, 먹어봤어요? 마, 맛있어요? 그거 맥도날드에서 파는데? 지금 한국 맥날에서 겁나 선전하던데요? 그 내가 아는데 님들이 모를 정도야? 나이어 백종원 선생님도 못하신 것을 <laughs> 어, 고구마 농가 살리기를 맥도날드가 해내고 있다. 호불호 갈려서 그냥 먹을만 하다고? 어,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일본에 배달 안 됨? 고구마 치돈 좋아하죠. 나는 근데 그 옛날부터 고구마 피자를 되게 좋아했어요. 피자에 고구마 넣으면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 그, 그 도우 바로 밑에다가 비, 고구마 탁 발라주잖아. 그게 진짜 맛있더라고. 페퍼로니 피자도 맛있지. 맛있게 하는데 맛있게 해요. 배고프다. 무릉맵 맘에 안 들어요. 레알. 죽여버리고 싶어요, 무릉맵. 이 세 마리, 이 세 마리, 이 세 마리! 이 두 마리, 이 두 마리! 여기 네 마리. 어렵다, 어려워. 두 시간이네요. 두 시간. 두 시간 땡. 두 시간 땡. 루나픽시 같은 효자몸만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나는 빨간색이 싫어. <laughs> 나는 진짜 빨간색이 싫어. 형님, 마지막으로 한번 싹 걸어주십시오. 그거 자꾸 종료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싹 한번 showdown 거고. 이 마지막에 걸겠다.
망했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 홍화사까지 마-, 마무리 짓는 건 욕심이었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 다음 날.
저번 방송에 홍화사를 하다가 유기하고 갔죠. 그래서 두 시간 오십사 분 삼 초에서 예, 홍화사 이 차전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홍화사가 끝나면 바로 마가티아로 가서 마가티아 챌린지를 새롭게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시작해보죠. 일 몬스터 일 득템 도파민 챌린지 레벨 사십오 홍화사 이 차전 챌린지 스타트. 야, 빨리 컷하고 마가티아 가자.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튜브도 이번에 이벤트로 장비로 튜브가 풀렸잖아요. 튜브를 득해도 유효득으로 치겠습니다. 왜냐하면 튜브도 드랍률이 영 점 영일 퍼센트 이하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튜브도 이벤트템이지만은 예, 득템으로 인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붉은색을 지키는 전사답게 세 시간을 보장해준다고? 참나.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마가티아 나와서 좋은가요? 머리가 아픈가요? 머리가 아프죠. 도파체라는 입장에서 머리가 아프죠. 나중에 내가 마가티아 하러 갈 때 설명드릴게요. 앞으로 여정이 어떻게 되는지. 님들 그러고 보니까 그 민생 쿠폰 이제 뿌렸잖아요. 그거 받아서 쓰신 분 있어요? 나는 해외에 살아가지고 예, 받으라고 연락은 왔는데 받을 수가 없어. 받고 싶은데도. 배민으로 썼다고요? 많이 유용합니까? 카드 앱으로 신청된다고요? 어, 해외에 있어도? 근데 신청하고 언제까지 안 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한국 들어가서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한국 카드 옛날에는 많이 있었는데 일본 산지 오래되면서 필요 없는 거 다 없애버렸거든. <laughs> 지금 신한카드만 하나밖에 없어요. 아, 근데 저 지금 이번에 투구 민첩 이런 게 나왔잖아요. 근데 좀 고민되는 게 지금 자투값이 많이 오를 것 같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투를 끼지는 않더라도 지금 더 오르기 전에 일단 먹어는 둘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오르고 나서 끼면 너무 손해인데. 아니야, 그래도 놔둬볼까. 어차피 자투 한참 뒤이긴 한데. 그게 좀 고민돼요 지금. 어떡하면 좋을까? 홍화사야, 불금이다 불금. 왜 그러는데. 불금 마가티아에서 좀 보내보자. 어. 졸업 좀 시키도. 기왕이면 노란 종이를 주면 안 될까? 두봉 씹어 먹고 당당하게 슈피겔만 목걸이 끼자. 왜 웃으시죠? <laughs> 짜증나게? 신경질적인 방송이라. 얘가 지금 날 세 시간째 안 놔주고 있으니까 신경질 날만 하잖아 지금.
어? 자월 나왔는데요? 뭐야? 득템했어요! 뭐야? 뭐야, 님들 득템한 거 봤어요? 득템했어요, 자월. 어, 아무튼 잘 안 보였지만 아무튼 득템해주면서 자월, 예, 컷 해줍니다. 자, 잠깐만 우리 부검을 한번 해봅시다. 일단 먹어줬어요, 자월이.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부검 완료. 아, 자, 그러면은 이제 홍화사 컷! 홍화사 컷!